이천십팔 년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 동두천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이라 몸도 마음도 바빴던 동두천 공감 십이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동두천에 기쁜 일도 있었습니다. 경기도 최초로 생명숲 백세 힐링센터가 개소했고 동두천 락 페스티벌이 경기도 대표 관광축제로 선정됐습니다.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되면서 동두천에는 우리 이웃들이 추운 날씨를 건강하게 보냈으면 하는 마음으로 연탄 나눔 봉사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한 끼라도 따뜻한 밥을 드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어진 식당들의 식사 대접과 밑반찬, 와플, 빵, 국수, 죽 등 다양한 음식 나눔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운 겨울, 독거노인 등 소외된 이웃들의 삶에 어려움은 없는지 각 가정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복지에 있어 단 한 사람이라도 소외되지 않도록 복지 사각지대 발굴 사례회의를 개최했으며 복지 지킴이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복지가 꼭 필요한 곳에 제공할 수 있도록 찾아가는 방문 상담의 날을 운영했으며 통합 사례관리 종결 가구에 대한 가정 방문도 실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어린이 보호구역에 노란 신호등을 설치했으며 더 좋은 교통문화를 만들기 위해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안전점검의 날 행사를 가졌으며 합동 소방훈련으로 대형사고 예방에 힘썼습니다. 김병후 강사의 강의, 행복한 부모 레시피 등 행복한 가정을 위한 교육이 열렸고 장애인 대상 성인식 교육과 어린이 식품 안전과 영양을 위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또한 시민들의 건강을 위한 찾아가는 구강보건교실과 심폐소생술 교육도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의 마지막 달인 만큼 송년축제 및 행사로 바쁜 시간을 보내셨을 겁니다. 이천십구 년의 첫날 떠오르는 해처럼 즐겁고 행복한 일들만 있기를 바랍니다.